저희는 지금 해방촌에 있는 수제버거 맛집 더백 푸드트럭에 가고 있어요. 어디지? 저건가? 더백 푸드트럭은 남산마트 옆 벽돌 건물들 사이에 있어요.
오픈했어요?
주문하고 올라가시면 돼요.
네네. 우와.
입구로 들어가면 다양한 메뉴를 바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저희는 대표 메뉴인 아메리칸 치즈버거, 더백버거, 칠리 치즈 프라이를 시켰어요.
영수증에 번호로 서빙하니까 영수증 가지고 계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루프탑 2층 아무데나 상관없는데 층간 이동은 안 되세요.
네.
편하신 데 앉으시면 돼요.
네.
와, 여기 커피 하나 컵.
2층 한번 볼까요?
우와. 엄청 넓은데?
2층은 이렇게 오픈형 주방과 전면이 유리창으로 된 인테리어가 확 트인 느낌이었어요.
와, 경치 대박. 진짜 멋있어.
헐, 대박! 서울에 이런 데가 있었어? 좀만 더 따뜻해지면 여기 테라스에서 맥주 마시면서 광합성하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 밤에 하면 진짜 이쁠 것 같아.
야간 진짜 예뻐. 근데 밑에 카페도 되게 많아요.
사진 한번 찍을래?
오, 대박! 인생샷! 우리 거 나왔어, 햄버거. 서울의 경치를 감상하는 동안 저희가 주문한 아메리칸 치즈버거, 칠리 치즈 프라이, 더백버거가 나왔습니다.
이거 엄청 이렇게 찍어야 돼, 누워서.
진짜 작년 기준으로
아니, 그 사진 딱 다 혼신을 다하고 포즈를 취해야지, 이렇게.
작년 기준.
저희 2년 받은 거예요.
그럼 분명히 3년 뒤에 또 떨어질 거야. 가격 또 떨어지기 때문에 8년 8년
8년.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아메리칸 치즈버거 먼저.
하얏트가 아니잖아.
근데 이거 사실 저 잘 못 써는데 한번 썰어볼게요.
아파트 이름이 뭔지 알아요?
잠깐. <laughs>
영상 앞에.
패티 고기가 굉장히 두껍고 그리고 치즈랑 맨 밑에는 계란
아, 저는 3으로 나누고 앞에 자릿수를 빼요.
아, 저는 그냥 뒤에 걸 하나
노른자도 같이 이렇게 있어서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155면 3으로 나누면 3, 55, 3, 3, 1, 3, 50이잖아.
그리고 패티 추가도 가능해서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많이 추가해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거기 앞에 5를 빼면
이거는 더백버거인데 이렇게 고기 패티가 굉장히 두껍게 들어있고 그리고 치즈 종류가 두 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치즈 위에 양파랑 토마토 그리고 야채가 이게 무슨 풀이죠? 아시는 분? <laughs> <laughs> 네.
마지막 입새?
<laughs> 마지막 잎새.
마지막 입새.
예, 이건 마지막 잎새인 걸로. 그리고 약간 호밀빵 같은데 이거? 메뉴 빵은?
맛있겠다.
맛있을 것 같아.
좋아해.
좋아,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칠리 치즈 후라이.
공식적으로.
맛있을 것 같죠?
예.
이거는 맥주 시키자.
맥주랑 먹고 싶다. <laughs>
무슨 콜라야.
치즈도 두 종류나 들어있고 그래서 되게 고소한 맛도 있고 야채도 되게 다양하게 들어있어서 너무 느끼하지 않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BMW 그때 30만 원인가 지금 40만 원이었는데.
진짜 맛있어.
지금 20 얼마잖아요.
오, 와우. 오, 날씨 좋을 때 오면 진짜 좋겠다. 최고다.
저녁에 오면 진짜 예쁠 것 같아.
우와.
자리도 진짜 많다.
오, 남산.
완전 가까운데?
밥 먹고 소화시킬 때 저렇게 산책 가도 될 것 같아.
남산까지 가도 되겠다.
좋아요? 등산 아닙니까? 저 정도면?
오늘 해방촌 수제버거 집에 왔는데 여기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한국어 표현 몇 가지를 마지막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햄버거 속에 들어가는 고기 패티를 추가하고 싶을 때는 패티 추가해주세요 라는 표현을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식사를 하는 중에 직원한테 뭔가를 달라고 하고 싶을 때 뭐뭐 주세요 라고 말을 하는데 중국어 표현으로는 请什么什么给我 라는 표현인데 한국어에서는 자기가 필요한 명사를 앞에다가 넣고 그 뒤에 주세요 라는 표현을 쓰면 됩니다. 뭐 예를 들면 포크 주세요, 아니면 나이프 주세요, 아니면 냅킨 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 영상 보시고 더백 푸드트럭을 방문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6호선 녹사평역에서 내리셔서 2번 출구로 나오신 다음에 물론 걸어오셔도 되긴 하지만 20, 30분 정도 걸어야 하기 때문에 택시를 타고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여기 밑에 더백 푸드트럭의 주소를 여기 보이시죠? 이 주소를 택시 기사님께 보여주시면 이제 택시 기사님께서 안전하게 이 바로 앞까지 모셔다 주실 겁니다. 오늘 수제버거 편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 좋아요 그리고 구독 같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빠이빠이.